안녕하세요, 저스틴입니다. 오늘 2020년 1월 2일입니다. 자, 드디어 내일 1월 3일 금요일 우리의 목표 대학교 중에 하나인 홍익대학교 시험이 있습니다. 자, 이 동영상은 홍익대학교 문법에 대해서 팁을 주기 위해서 제작하는 동영상입니다. 자, 곧장 한번 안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문법 문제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이긴 하지만 정답도 중요하긴 하지만 정답 이외에 다른 밑줄 쳐 있는 보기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출제하시는 교수님이 문제를 낼 때 절대 중요하지 않은 부분에다 밑줄을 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출제하시는 교수님 머릿속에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문법사항에다가 밑줄을 치거든. 그래서 정답도 중요하긴 하지만 다른 보기들이 어찌 보면은 우리가 실전 시험 볼 때 이제 그게 그대로 출제되는 경향이 특히 편입에서는 심합니다. 왜냐면 이게 기관에서 내는 시험도 아니고 학교에서 내는 시험도 아니고 그 학교에 소속돼 있는 영문과 교수님 한 분이 내시는 시험이다 보니까 어찌 보면 출제 패턴이 항상 반복적으로 나오게 되는 거거든. 그래서 우리 학생도 느끼긴 하지만 기출문제를 여태 그렇게 풀다가 한 번 기출문제가 완전 유형 자체가 확 달라질 때가 있어. 그때는 출제자가 변경되는 경우입니다. 그래서 대부분 학교들이 편입 문제 같은 경우는 출제자가 한 최소 4년에서 한 6년 정도는 그대로 쭉 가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이제 문법 같은 경우도 전년도에 만약에 A번이 정답이었다면 B번, C번, D번의 출제자가 밑줄 쳐놓은 보기들이 우리가 올해 시험 볼 때 나오는 경향이 상당히 그래서 크게 된 겁니다. 그래서 특히 문법은 정답에 관련된 것만 공부하면 안 돼. 근데 대부분 이제 시중에 있는 기출 해설 같은 경우는 정답에 관련된 얘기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특히 문법에서는 우리가 그런 부분에서 되게 부족한 게 사실이야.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그걸 대신하면 시간이 엄청나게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편입 문법 전문가인 저스틴이 어찌 보면 대신해서 그 작업들을 해서 우리 학생들한테 좀 더 시간적으로 좀 쉽게 볼 수 있게끔 자료를 제공하려고 하니까 이 동영상 잘 좀 얘기 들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홍익대학교 2019년, 2018년, 2017년 저스틴이 3년치 3개년 기출문제에 대해서 문법 문제에 대해서 홍익대학교에서 도대체 뭘 물어봤는지 그 저스틴 Point of Point를 정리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1월 2일 오후 3시 정도 됐는데 지금 오늘 저스틴이 뭐 이것저것 할 업무 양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늦어도 오늘 저녁 한 10시까지는, 오늘 저녁 10시까지는 이 Point of Point 정리를 내가 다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학생들이 오늘 10시 이후에 또 내일 학교 가는 길에서 또 시험 보기 바로 직전에 보게끔 해줄 테니까 저스틴 믿고 이 자료 좀 잘 활용하시기 바라고요. 자, 그런데 지금 이 포인트 포인트보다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가 이미 앞에서 동영상을 올려놨지만 2019학년도 홍익대학교 편입영어 기출문제 문법 11번부터 18번까지 저스틴의 해설 강의로 유튜브에다가 이미 올려놨습니다. 너가 해설지를 보고서 문제에 대해서 포인트를 잡았는데 다시 한번 얘기지만 그거 갖고는 부족해. 그래서 홍익대는 문법 비중이 생각보다 큰 학교고 작년에 비해서 올해 문법 수가 더 늘어날 수도 있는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우리 학생들이 아직까지도 이 동영상을 통해서 홍익대학교 가장 최신 기출문제에 대한 해설을 듣지 못했다면 본인이 문제 푼 갖고는 안 돼. 이 해설 강의를 반드시 들어야 되고요. 해설 강의를 들으면 내가 왜 이거를 강조하는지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 동영상 빨리 급하게 반드시 봐주시기 바라고요. 오른쪽 이 얘기부터 먼저 합시다. 자, 그리고 내가 일주일 전에도 이미 올려놨지. 그래서 타이틀이 뭐 압도적 강의력, 뭐 블라 블라, 문법에서 최소 한두 문제는 더 맞는다라고 해서 내가 강력하게 문법 문제 푸는 법에 대해서 내가 얘기를 해놨어. 그래서 앞에 홍익대학교 기출 문법 해설 강의 반드시 보시고요. 그리고 제가 앞에서 올려놓은 이 동영상이 진짜 핵심입니다. 지금 내가 크리스마스 특강 때, 설 특강 때 맨 마지막에 제일 강조한 부분이 이 이야기랑 똑같은 부분이야. 그래서 이 두 개 영상, 기출문제 내가 11번부터 18번까지 각기 해서 다 개별로 다 해놨고, 그리고 앞에 일주일 전에 올렸던 동상, 그렇게 해서 이 동영상만 본다 하더라도 너 실력보다는 최소 한두 문제, 그리고 저스틴이 시험 오늘 밤 10시 전까지 올려주는 저스틴 Point Point, 학교에서 뭘 뭐라는지 그 포인트만 한번 쫙 봐도 너 실력에서 두세 문제까지는 내가 장담하건대 더 맞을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걸 통해서 문법 실력이 오를 수는 없습니다. 이미 늦었습니다. 그래도 본인 실력보다 만약에 본인이 두 문제 맞을 실력의 학생이라면 그래도 세 문제, 네 문제, 다섯 문제, 그리고 한 다섯 문제 정도 맞을 실력의 학생이라면 한 여섯, 일곱, 여덟 문제까지. 그렇게 해서 실력보다는 한두 문제, 두세 문제 더 맞을 수 있으니까 이 되게 짧은 시간을 활용해서 최대한 효율적, 효과적으로 해서 특히 문법에서는 제발 좀 약점 드러나지 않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 동영상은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 텐데 얘기를 해야지. 그래서 이 포인트 포인트를 어디에 올려놓느냐? 자, 저스틴이 현재 소속되어 있는 위드스타 편입엔 홈페이지로 들어가세요. 저스틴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저스틴 공지사항에다가 제가 타이틀 그대로 해서 2019, 2018, 2011 쭉 해서 오늘 밤 10시 전까지 다 올려놓을 테니까 오늘 밤 10시 이후에 봐도 되고 내일 학교 갈 때 봐도 상관없고 시험 보기 바로 직전에 감독관 들어오기 직전에 한 번만 쭉 봐도 상관없으니까 그렇게 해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내일 홍익대도 저스틴이 응원을 나가야 하는데 지금 현재까지 시험 본 거의 모든 학교를 내가 응원을 다 나갔는데 내일도 원래 응원을 나가려고 했으나 내일 2021년 데뷔하는 처음 신규반이 강남의 개강일이야. 저스틴 수업에. 그래서 개강날부터 수업 스케줄을 조절할 수가 없어. 그래서 학원에다가 얘기했다가 뭐 당연히 안 된다는 식으로 얘기를 들었는데서 내일 저스틴 홍익대 응원을 나가지는 못하지만 우리 학생들 진심으로 응원하고 있으니까 그렇게 하도록 하고요. 주말에 토요일과 일요일날 시험은 학교 스케줄 확인해서 주말에 무조건 또 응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학생들 끝까지 진심으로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힘내세요. 반드시 합격할 수 있습니다. 파이팅!